자, 이번에는 활용을 하자. 자, 이게 A, B, 요거는 A, A. 요 길이는 어떻게 되노 하면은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을 해주면 바로 요 길이가 나오고, 요 길이는 어떻게 되노 하니까 루트 이 에이를 하면 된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삼각형이 정사각형이 있어. 정사각형의 높이를 구하라 그랬어. 알았나? 자, 그럼 요거는 A, 요거는 이분의 일 A. 왜? 반이기 때문에. 요거 H. 요렇게 하자 말이야. 알았지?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나오냐 봐. 요거하고 요거하고 봐. 요건 일이 있지. 그래 안 그래? 요거의 제곱 플러스 요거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이 된다 이 말이야. 요거는 어떻게 되나 하면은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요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왜? 야 제곱시키니까 사분의 일, 야 제곱시키니까 사분의 삼, 야 제곱하니까 일. 알았어? 요걸 우리가 잘 알아놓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특수각이라고 해요. 특수각. 자, 그 다음에 특수각. 요거 잘 알아야 돼. 요거 정말 잘 알아야 된다. 요게 육십 도, 사십오 도, 요거 삼십 도. 자, 요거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랑 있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있고, 일 대 루트 삼 대 이. 요거 우리가 잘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해하겠나? 자, 그 다음 야는 A, B, C 그랬어. A, B, C 그랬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 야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해주면 돼. 알겠지? 해주면 된다. 그래서 요번에는 A, A, A가 되었어. 여기서 야를 이렇게 하면 야는 루트 삼 에이다. 알았나? 자, 그 다음 문제는 우리가 공식을 외우지 말고 우리가 알아놓도록 하면 돼. 자, 뿔이 있고 기둥이 있고 구가 있어. 다 반지름은 R이다. 자, 부피 V는 나는 삼분의 일 파이 R 제곱 H, 높이는 똑같이 H다. 기둥은 파이 R 제곱 H, 구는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을 내주면 바로 부피가 된다. 알았어? 음. 자, 요 공식을 우리가 잘 알고 이제 문제를 풀면서 이 공식을 활용하도록 하자. 이 공식을 활용하도록 하자. 자, 지금부터는 조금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문제 풀어주는 걸 잘 활용하기 바란다. 자, 일 번. 자, 이걸 선생님이 세 파트로 나누어서 한 파트하고 쉬었다가 한 파트하고 쉬었다가 그렇고 너희들이 이해를 해. 알았나? 쭉 나가버리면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가로 세로의 비가 가로 세로의 비가 삼 대 사란다. 삼 에이 대 야가 사 에이라 그러면 돼. 삼 대 사라 그랬기 때문에 이 대각선 길이가 얼마고 하니까 이십이다 그랬어. 이십이다. 간단하다. 야를 제곱한 것은 근데 삼 대 사 대 오 금방 알 수가 있어. 사실은 삼 대 사 대 오 이게 오에이야. 오에이. 오에이. 오에이가 이십이기 때문에 A가 뭐고? 사라란 사실. A가 사가 돼서 이 길이는 십육이 되고 이 길이는 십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뭐렇겠노? 야, 아, 넓이를 구하란다. 넓이는 뭔데? 십육 곱하기 십이 하면 돼. 십육 곱하기 십이 하면은 얼마가 나오노 하니까 백구십이가 나온단다. 넓이를 이용하면 바로 넓이가 백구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된단 말이야. 알았나? 이백칠십육 번. 이백칠십육 번. 아, 이게 이백칠십이 번이다. 이백칠십이 번. 자, 그 다음에 뭐라 했노 하면은 에이씨 길이와 씨지. 아, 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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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준. 자, 쪼준, 쪼준, 쪼준. 그래서 자, 이렇게 됐어. 요게 삼 센티미터요. 이게 삼 루트 육이다 그랬어. 이게 삼 루트 육이다 그랬어. 이게 삼 루트 이. 이게 삼 루트 이. 그랬을 때 요 길이 하고 요 길이하고 더하면 우찌 되노? 그래서 아, 요거는 삼이다 그랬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야는 삼 루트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알았지? 자, 요거 봐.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니면 피타고라스 써. 야는 보니까 얼마 되노? 야하고 야하고는 얼마고? 일 대 삼이 되지. 맞나, 맞나? 루트 이, 루트 육이잖아. 아, 그러면 요거 재봐. 요거의 제곱하면 얼마고? 요거 제곱하면 얼마고? 다리가 얼마고? 여기에 루트 팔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알았나? 또 삼이 있어, 삼이 있어. 삼 루트 팔은, 루트 팔은 이 루트 이. 그래서 이게 얼마 되노? 육 루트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더하니까 얼마? 구 루트 이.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단 말이야. 알았나? 응. 자, 이백팔십 번. 이백팔십 번. 자, 요렇게 있어. 이게 오. 이게 십. 그래서.
요랬을 때, 아, 요 길이, 요 길이를 물었어. 요 길이. 그럼 이게 오, 십. 야는 얼마? 오 루트 얼마 되노? 일 대 이, 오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알았나? 어? 자, 이거는 어떻게 돼? 다 안 되면 피타고라스 쓰면 돼. 아니면 다시 한번 가르쳐, 가르쳐 줄게. 자, 야 곱하기 얼마? 일. 오는 오 곱하기 일, 십은 오 곱하기 이. 야 제곱하면 사, 야 제곱하면 일, 야 제곱하면 오. 맞나, 맞나? 오, 오, 오 곱하기 오 루트 오가 된단 말이야. 알았지? 그럼 요것도 비율로 따지는 게 좋아. 요게 요 삼각형에 요게 제일 짧은 놈이야. 알았지? 그러면 요 삼각형이 요게 제일 짧은 놈이 요 놈이고, 요 삼각형이 이 삼각형의 제일 짧은 놈이 요 놈이야. 알았나? 요것도 이제 큰 삼각형 그려. 아, 큰 삼각형. 오, 이게 얼마? 이게 십이 된다. 아, 이게, 이게 십이 된다. 이게 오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알겠어? 이 삼각형에서. 알았나? 그러면 요 삼각형을 또 이렇게 그려. 요 삼각형 그러니까 요 길이 몰라. 이 길이 몰라, 야도. 근데 이 길이는 알아, 몰라? 알아. 야가 십 센티미터가 된다는 수 있단 말이야. 알았지? 그럼 야 대 야는 십 대 오 루트 오는 야 짧은 거 대 얼마? 오. 요렇게 바꿔보면 돼. 야하고 야하고 둘이 곱하면 뭐해? 오 루트 오에이는 곱하니까 얼마 되노? 오십. 야하고 야하고 나니까 루트 오에이가 십 됐어. A는 루트 오분의 십. 그랬어. 야 유리화 시키니까 오분의 십 루트 오. 약분시켜서 얼마? 이 루트 오. 아하, 요게 바로 이 루트 오가 되네 하고 알 수가 있는 거란 얘기라. 그래서 책에서는 피타고라스 야제곱 빼기 야제곱은 야제곱이고 야제곱 더하기 야제곱은 야제곱은 머리 아파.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뭐 닮음의 비를 이용하면 돼. 사실은 이게 조금 뒤에 나와. 조금 뒤에 나오는 건데 선생님이 미리 미리 갖고 와서 설명한 거야. 그러면 다 조금 뒤에 공부할 때 그만큼 더 쉬워진다는 얘기라. 알았지? 응. 자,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사 번 보면은 뭐라 했노 하면은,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십팔 루트 삼이란다. 자, 요 정삼각형인데 요 넓이가 얼마? 십팔 루트 삼이라고 했어. 십팔 루트 삼. 요 길이가 잘 몰라. A, A, A 했어. 근데 우리가 좀 알아놨어, 아까. 요 높이가 얼마나 이렇게 나오면 이분의 루트 삼에이라는 걸 알아놨다, 이 말이야. 그죠? 자, 넓이 S를 구하시오. 그래서 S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하면 돼. 그러니까 야는 사분의 루트 삼에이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야가 뭔데? 십팔 루트 삼이라는 얘기야. 알았지? 자, 사를 곱해가 없애자. 사를 곱해가 이게 뭐고? 루트 삼에이 제곱이 얼마? 사를 곱하면 이거 얼마고? 실질적으로 요건 요렇게 해서 돼. 음, 요렇게. 아, 여기 만들어보자. 아니면, 자, 요거 여기서 a 제곱은 요걸 없애버려. 얼마를 곱해주고? 루트 삼분의 사를 곱해주면 야 날라가 없는 기라. 어, 요렇게 이렇게 날려버렸어. 사, 팔이 삼십이, 칠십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됐나? a 제곱이 칠십이다. a는 얼마 되노? 칠십이 되는 거. 삼십육 곱하기 이. 그래서 뭐고? 육 루트 이. 아, 이게 육 루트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라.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랬노 하면은 뭐라 했노? 아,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요거를, 요거는 뭐라 했냐면 요 길이와 똑같은 삼각형을 만들었다는 얘기야. 요 길이가 똑같은 삼각형. 그러면 노란 삼각형은 어떻게 그리는데? 요것도 높이를 알아야 될까, 아이가? 그러나 안 그러나? 맞지? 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잘 봐. 여기서 이게 A였고 이게 이분의 루트 삼에이가 됐단 말이야. 여기에다 이분의 루트 삼만 곱해줘 버리면 돼. 알았지? 그러면 이 길이가 뭐였노? 이분의 루트 삼에이인데 여기다가 또 어떻게? 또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보면 될까 아이가?
그래서 야는 높이가 얼마 되는데? 사분의 삼 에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알았나? 야하고 야하고 둘이 곱하면 사분의 삼 에이. 아, 요게 높이가 사분의 삼이고 이게 얼만데? 야단 말이야. 아, 야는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곱하기 사분의 삼 에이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이게 바로 넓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알겠지? 이런 공식이 지금 없을 거야. 그래서 얼마 되냐면 십육분의 삼 루트 삼 에이가 되는데 A가 뭐였노? 육 루트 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하, 십육분의 삼 루트 삼 곱하기 육 루트 이, 여기에 A를 붙여주면 돼. 자, 아, A 대신 야하면 되네. 그러면은 야하고 야하고 약분시키니까 얼마 되노? 이로 약분시키면 야가 삼이 되고 야는 팔이 되고, 아, 야는 팔분의 삼, 삼은 구 루트 육. 아, 팔분의 구 루트 육이 요 넓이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알겠어? 이거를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닮은 이러면은 힘들어져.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잘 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이게 A가 됐어. 이 높이를 구하라는 거는 여기에다가 얼마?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주면 돼. 그리고 이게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어. 그 다음에 넓이. 넓이는 어떻게 곱해주면 되느냐? 넓이를 어떻게 곱해주면 되느냐? 요 길이에다가 얼마? 사분의 루트 삼을 곱해주면은 넓이가 돼. 알겠어? 사분의 루트 삼을 곱해주면 바로 넓이가 돼. 자, 높이는 H. 높이는 밑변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을 되고, 요거는 넓이야. 넓이는 밑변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을 해주면은 바로 넓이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이런 공식은 잘 없어. 선생님이 해줬으니까 요거를 잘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 알았나? 자, 잠깐 쉴 거니까 선생님이 칠판에 풀어줬는 거 잘 활용하도록 해.
자.